네, 입식 타격기를 사랑하시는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스트라이킥 이 회 대회 카오스 혼돈 대회가 열리고 있는 장충체육관입니다. 치열한 십육 강전에 이어서 팔 강전에 안착한 여덟 명의 강한 전사들, 최강의 전사들이 마지막 사 강 티켓을 놓고서 벌이는 치열한 접전, 그 세 번째 경기 박성환 선수 대 김병조 선수 간의 대결 지금부터 지켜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에는 경문대학 무에타이 선수단 단장이신 공선택 단장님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박성환 선수와 김병조 선수 두 선수 다 지금 무에타이 선수인데요.
홍코너 강인한 무에타이의 전사 김병조
지금 무에타이 선수 간의 대결은 지금 이번 카오스 대회에서 처음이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다 무에타이 선수고요. 두 선수 모두 다 그 무에타이계에서는 아주 그 유명한 선수들입니다.
예, 두 선수 다 유명한 선수들이긴 한데요. 상대적으로 지금 박성환 선수가 김병조 선수에 비해서 지금 타이틀이 많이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박성환 선수 역시 그 문정웅 선수와 마찬가지로 무관의 제왕을 갖고 있습니다.
예.
타이틀은 없지만 그 무에타이 세계대회 칠십여 개국이 그 출전하는 무에타이 세계대회까지 출전을 해서요. 그 동메달을 획득했던 아주 그 기, 기량이 좋은 선수죠.
아, 외국의 강자들하고 대결해서 삼 위에 입상했었던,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체격적으로는 상당히 많은 차이를 보고 있는, 보이고 있는데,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박성환 선수는 미들급 칠십이 킬로그램, 무에타이 무에, 칠십이
청코너 이천 설곡체육관
아,
킬로그램급을 뛰는
소속
그렇군요.
선수고요. 김병조 선수는 페더급 오십칠 킬로그램급을 뛰는 선수입니다.
무에타이 스타일의
두 선수의
예.
박성화.
그 체중 차이는 뭐 엄청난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계체량 통과한 체중 차에서는 한 사, 오 킬로그램? 삼, 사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나겠군요.
홍코너 대한
예, 그렇습니다.
예.
무에타이 평의회 무에타이 스타일 김병조.
지금 그런데 이 체중 차이를 극복할 수 있다는 게 김병조 선수가 지금 이종 격투 단체인 더블유케이에프의 칠십 킬로그램 이하급 챔피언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어, 그런 거를 봐서는 지금 김병조 선수도 무시할 수 없다라는 지금 예상을 할 수 있는데, 더군다나 김병조 선수는 지금 복싱 신인왕 타이틀도 거머쥔 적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 현재 그 한국 프로복싱 랭킹 오 위에 머물고 있고요. 뭐, 뭐, 복싱이면 복싱, 이종 격투기가 혼합 격투기면 혼합 격투기, 무에타이면 무에타이, 뭐 어떤 부분에서도 간에 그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선수죠.
와. 예, 그러면 종목을 가리지 않고 지금 최고의 자리를 차지해봤던 김병조 선수와 무관의 제왕이지만, 예, 타이틀은 없지만 최강자로 인정받고 있는 박성환 선수의 대결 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예, 조용히 탐색전을 하고 있는 두 선수인데요. 아, 살짝 앞으로 밀어차는데, 예.
네, 김병조 선수 참 짧아서 들어가기가 뭐 여의치 않네요.
아, 아, 왼손 훅이 상당히 강합니다. 아!
네, 스트레이트성 훅이네요.
예, 지금 왼발 중단을 찬 것 같은데 상단으로, 아, 스트레이트까지, 아, 무릎까지 빠져나와야 되겠죠?
박성환 선수는. 네, 빠져나와야 됩니다. 빠져나와야 됩니다. 김병조 선수.
아, 김병조 선수 지금 왼쪽 무릎에 지금 주저앉았는데요.
아, 주저앉고 마네요. 네, 김병조 선수 빠져나왔어야 되는데 거기서 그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연타 공격에 지금, 아, 지금 걸러, 원을 들어놓습니다.
네, 들어눕습니다.
예.
네, 경기가 너무 빨리 끝났습니다.
아, 예.
네, 이천 설봉체육관소속 무에타이 스타일의 박성환 선수가
지금 이번 경기에서 가장 빨리 끝난 것 같은데 지금 경기 시간이 삼십오 초 만이네요.
예.
케이오승을 거뒀습니다.
예, 삼십오 초 만에 지금 연타 공격 끝에 마지막 공격이 무릎이었죠?
예, 왼쪽 무릎이 그 김병조 선수의 늑골을 강타한 것 같습니다.
아, 박성환 선수는 장기가 지금 하이킥이라고 나왔는데 무릎 공격도 상당히 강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박성환 선수는 그 신인 시절 그 데뷔할 때부터 제가 지켜봤던 선수인데요.
예.
그 신인 시절 그 데뷔할 때 그 상대방 선수를 병 입원을 시켰던 그런 하이킥을,
네, 최선을 다한 두 선수에게
아, 그렇군요.
멋있는 하이킥을 구사하는 선수입니다.
열렬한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국내 선수 중에서 가장 상대방을 기절을 많이 시킨 선수가 박성환 선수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두 선수 상당히 좀 이렇게 서로, 예.
예, 같은 그 무에타이 출신이기 때문에 뭐 서로 간에 시합장에서도 많이 알고 서로 이제 호형호제하는 사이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아, 김병조 선수, 아, 다시 깨끗하게 결과에 승복을 하고, 관중들에게 우승으로 인사를 하고, 역시 그, 예.
예, 그렇습니다. 매, 매너가 있습니다. 김병조 선수가 그 오십오 전이라는 전적에서 나온 그 매너는 과연 그 프로답게 관중들에게 뭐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사 강전 경기, 세 번째 경기, 박성환 선수가 김병조 선수에게 일 라운드, 무려 짧은 시간 삼십오 초 만에 왼쪽 무릎 복부 강타에 의해서 통쾌한 케이오승을 하고 십이월 이십일일 메가탑 사 강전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